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레드프린팅에서 핀버튼을 발주해가지고 이렇게 오게 됐어요. 제가 핀버튼은 첫 발주라서 되게 떨리고 제가 월요일 새벽에 주문을 했는데 월요일날 바로 출고돼서 화요일인 오늘 왔어요. 주문 제작인데 되게 빠르더라고요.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이렇게 도착을 했는데요. 진짜 많은데요? 꽉 차있거든요. 제가 총 300개를 발주했어요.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도착을 했는데요. 하나씩 볼게요. 대박, 이렇게 왔어요. 아, 진짜 너무 예쁜데요? 한번 뜯어볼게요. 일단은 여기부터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도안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먼저 체리꽃이 이렇게 왔습니다. 이렇게 자, 그랬고요. 각각 전부 50개씩 시켰어요. 보니까 50개 시켰는데 두세 개 정도 더 넣어주신 것 같아요. 다음은 이렇게 귀여운 석진이 도안입니다. 이거 너무 너무 귀엽죠, 진짜. 이렇게 핀버튼 있고요. 발주 금액은 10만원 약간 넘었던 것 같아요. 11만원 좀 안 됐고, 배송비 같은 경우는 약간 배송비는 딱히 없었어요. 막 몇만 원 이상 구매하는 그런 게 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딱히 배송비는 들지 않았고 발주 비용은 총 10만원 정도 들었습니다. 다음은, 아, 이거 진짜 기대되는데? 대박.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이거 제가 직접 찍은 사진이거든요. 지민 핀버튼 진짜 너무 예쁘죠? 이거는 사실 기대했던 대로 나온 것 같아요. 이렇게 이거 아컨샷을 제가 가요대 축제 갔을 때 정말 손 부들부들 거리면서 찍었었는데 생각보다 너무 잘 나왔어요. 이렇게 있고 그 다음 거 확인해볼게요. 이것도 되게 기대가 돼요. 일단은 윤기부터, 윤기 오빠. 짠! 이것도 제가 직접 찍은 거거든요. 이것도 가요대 축제 때 찍은 건데, 네, 진짜 너무 예쁘죠? 이렇게 있고, 이거는 아마 슈퍼콘, 작년 슈퍼콘 데이터고 제가 이거랑 같은 도안으로 이제 반슬도 만들었었는데 이것도 되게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이렇게 잘 나왔고, 다음 이제 마지막으로 이것도 제가 직접 찍은 거거든요. 로펜콘 때 제가 직접 찍은 태양이 데이터인데 이제 너무 잘 나왔어요. 이것도 너무 잘 나와서 만족합니다. 이렇게 6개 핀버튼을 발주했는데 제가 생각한 대로 되게 잘 나오고 딱히 뭐 사본 이런 건 전혀 없고 이렇게 생각만큼 잘 나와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판매 영상 같은 경우는 이거 하고 바로 올리겠습니다. 그럼 안녕.